영상에서 보셨듯이 한 사람이 계속 나무를 심습니다. 우리는 저 사람이 왜 저러는지 모르지만 어, 영상의 마지막을 보시면 이제 이해가 되죠. 아, 왜 저 사람이 저렇게 했는지. 황무지에 어, 끊임없이 누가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 끊임없이 도토리를 심었고 그 결과 어, 숲을 갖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윗이 그러한 삶을 삽니다. 다윗이 살던 시기에는요, 어, 철기 문명이 이제 시작되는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아직 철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사울왕이 처음에 왕이 됐을 때만 하더라도 무기도, 무기조차 없었습니다. 정말 농기구 갖고 나가서 싸워야 할 그 시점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철기 시대에 철기를 갖춘 나라와 전쟁을 할 때 우리나라는 철기가 없다라면 이건 무조건 패합니다. 왜냐하면 철과 여러분 알다시피 놋과 뭐 청동 이런 것과 뭐 대결해서는 싸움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철기 이 시대에 다윗이 정복전쟁에서 계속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통일 왕국을 이루게 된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그냥 아 그냥 다윗과 다윗의 군사들이 싸움을 잘하는 용사들이었다라는 것만으로는 해결된 문제가 아닙니다. 충분한 해답이 못 되는 거죠. 그러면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은 그 이상 철기보다 더 강력한 것, 철기보다 더 센, 철보다 더 강력한 것을 믿고 의지해야 되만 됐습니다. 다윗은 그분이 곧 하나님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과 더불어서 함께한 용사들에게 이걸 가르쳤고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철기보다 더 강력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인해서 정복전쟁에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다윗의 아들 이제 솔로몬에게 왕위를 물려주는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함께 보시죠. 육 절을 보시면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즘 자녀들이 뭐 부모가 강요한다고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야, 너 이거 해, 저거 해. 그러면 오히려 반항만 더 심해져 갑니다. 여기서 보면 다윗이 물론 솔로몬이 애가 아니었지만 자기 아들에게 부탁했다라고 나와 있죠. 아무리 좋은 거라고 할지라도 부모가 자녀에게 막 강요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힘든 건 뭐냐면 부모가 교회 다닌다고 자녀들을 교회에 나오게 한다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저도 학생 사역을 오래 했지만 학생들 보면 대부분이 얼마나 여러분 어려운 건지 부모 세대 교회가 뭐 몇만 명 된다 할지라도 그 교회의 학생들이 만일 몇만 명이면 부모가 몇만 명이면 학생들도 그 정도 숫자가 돼야 되는데 학생들은 천 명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학생들은 다 어디 갔냐는 거죠. 부모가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자녀들이 교회에 나온다는 건 이거 정말 어려운 겁니다.
이건 정말 여러분 생각할 때 아, 내가 가려고 하면 가는 건데 뭔 말이 많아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되게 어려운 부분이죠. 그거에 대해서 선지자들도 제사장들도 자기의 자녀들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도 자기의 자녀들이 많았지만 마음대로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솔로몬에게 자기도 아들이지만 부탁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과거를 쭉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다윗이 솔로몬을 불러놓고 이야기하는 게 무슨 내용이냐면, 아버지는 이렇게 살았는데 아버지 살면서 정말 많은 죄를 졌다. 많은 사람을 죽였고 그 결과 내가 많은 죄를 져서 아버지의 소망은 원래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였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찬양하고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예배 처소를, 성전을 곧 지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날, 그걸 꿈꾸며 살아왔다. 하지만 내 꿈을 이루지 못하게 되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피를 너무 많이 흘렸기 때문이다. 전쟁에서 너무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라고 하셨다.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과거, 곧 자신이 실수했던 것을 자녀에게 말한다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 부모가 자녀에게 나의 실수의 과거는 이야기한다는 게 되게 부끄럽고 그래서 멋있는 것만 이야기해 주려고 그러는데 그거는 성경적이지 못합니다. 오히려 부모의 시, 실수했던 것들, 잘못했던 것도 이야기할 수 있을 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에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막 부끄러워하죠. 그래서 우리는 멋있는 이야기만 해요. 주로 자주 남자분들이 이야기하는 게 어렸을 때 내가 싸움을 했는데 골목에서 뭐 싸움을 했는데 뭐 십 대 일로 뭐 싸워갖고 이겼다. 그 뭐 저기 증거도 없는 그런 이야기를 한다든지, 뭐 나 어렸을 때 공부 잘했다. 그 당시 근데 지금 성적, 그 당시에는 성적표를 오늘날 같이 전산화시키질 않아서 남아있지 않다. 그쪽이 증거도 없는 그런 이야기들을 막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우리를 막 과장하고 멋져 보이게 하려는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말하면 자, 자녀들이 듣냐고요? 안 듣죠. 왜냐하면 지금 현재 모습을 가지고 판단하거든요. 다 압니다. 근데 오히려 다윗은 본인이 왕이 됐습니다. 누가 봐도 이스라엘 중에서는 제일 성공한 사람이 다윗이거든요. 근데 다윗이 솔로몬 자신의 아들한테 야, 봤느냐? 이 아버지가 이룬 이 땅을 봐라. 어? 얼마나 대단하지 않냐? 너도 나 같은 왕이 되어라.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아버지는 큰 실수를 했었고 아버지의 아버지같이 살면 안 된다. 그리고 너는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 있다면서 그 말씀을 지금 오늘 이 본문에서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못했으니까 너는 그렇게 살지 말고 오늘 말씀에 나온 대로 너는 평화의 왕이 되어라. 너는 선한 왕이 되어라.
솔로몬의, 솔로몬 왕은 바로 평, 평화의 왕이다라고 우리가 많이 말합니다. 이 솔로몬 왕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죠. 그 평화의 왕, 그렇듯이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다 꿈은 있습니다. 꿈대로 이루어졌습니까? 여러분이 꿈을 갖고 있었는데 꿈대로 다 되었습니까? 되었다면 좋겠지만 안 되어도 부끄러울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준비하는 것, 그 꿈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 그 꿈을 위해서 준비하는 그 과정조차도 성경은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그 과정조차도 하나님이 계획했고 그것도 하나님이 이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솔로몬처럼 성전은 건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다윗은 정말 잘 산 사람이죠. 준비를 잘한 사람입니다. 준비한 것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남자분들은 다 기억을 어느 정도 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어렸을 때 돈이 생기면 저 같은 경우도 문방구에 가서 문구점, 예, 문방구 문구점, 예, 가서 거기에서 로봇 같은 걸 사요. 그러면 이게 완, 요즘 오늘날 다 만들어져 나오는데 그 당시엔 그렇지 않고 이게 이렇게 트면 비닐봉투를 이렇게 딱 트면요, 그 안에가 부품이 다 있어요. 번호까지 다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대로 해가지고 그거를 설명서 정말 작은 글씨에 써져 있는데 그걸 보면서 조립을 해야 돼요. 본드 같은 거 붙여가면. 그래가지고 탱크 같은 것도 만들고 뭐 자동차도 만들고 그랬다라는 거죠. 예. 정말 너무나 작은 글자지만 교과서는 그렇게 안 봤지만 그건 정말 집중해서 안 보면 조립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조립해놓고 나면 이걸 빨리 조립해서 이걸 가지고 놀 생각에 막 너무 기뻐요. 근데 만일 여러분 그걸 샀는데 내가 너무나 조립을 해서 이거를 완성품을 해서 갖고 놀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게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다 터놓고 딱 놔둔 책상 위에만 놔둔 상태 조립은 못하게 그걸 쳐다만 보게 한다면 너무 괴로울 겁니다. 어렸을 때 그 여자애들하고 많이 놀았을 때 보면 종이 인형 막 잘라가지고 모양대로 자르고, 요즘 애들은 그렇게 안 놀고, 어, 지난주에도 또 뭐 윤슬이 봤더니 뭐 조립하잖아요. 옷 같은 거 다 완제품인데 종이 같은 걸 다 잘라가지고 해서 하셨잖아요. 그래서 고리 같은 거 걸어서 옷도 입혀보고 잘라서 신발도 이렇게 해보고, 그게 뭐라고? 근데 그걸 갖다 놓고 다 잘라놓고 그걸 이렇게 이렇게 합체시켜보지도 못하게끔 했다, 한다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으세요? 예. 아마 여러분이 악쓰고 막 화내는데 싸납기가 베니스 주일학교 학생들보다 더하면 되지 덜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막 환장할 거예요, 정말. 아니 내가 샀는데 이거 한번 맞춰보고 싶은데 못하게 한다는 거.
지금 도대체가 지금 재미가 없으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아, 내가 어렸을 땐 그런 것을 만져본 적이 없어가지고 우리 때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흙만 갖고 놀고 돌만 갖고 놀았고 논두렁에서 뛰어놀았는데 어, 땅에다 그림이나 그리고 놀았는데 이러실 수 있습니다. 아, 그분들을 위해서 하나만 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밥을 위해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비빔밥 재료들, 당근, 뭐 시금치, 오이, 콩나물, 각종 나물, 다진 고기, 계란 후라이, 고추장, 김가루, 참기름 이렇게 다 놔뒀는데 어, 어떻게 먹어야 됩니까? 다 합체해서 비벼 먹어야 되는데 이걸 각 따로따로 먹게끔 절대 섞어 먹으면 안 된다고 말한다면 한국 사람들은 정말 미치고 팔짝 뛸 겁니다. 그렇죠? 너무 답답할 거죠. 조립을 못해. 다 재료를 준비해놨는데 김밥 재료를 다 준비해놨는데 말아먹지를 못하게 다 따로 먹으래. 얼마나 답답할 일입니까? 마찬가지로 그럴 수 있다는 거죠. 내 인생에 내가 이걸 다 준비해놨는데 완성은 못하게끔 한다면 얼마나 답답한 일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것들 다 준비해 왔습니다. 어느 정도로 준비한 사람이냐면요, 그런 성전 건축을 위해서 나무도 다 최고의 나무를 다 수입해서 그 나무들을 다 손질해놔서 기둥으로 쓰기 위해서 다 오늘날 말하면 대패질 다 해놓고, 그리고 금, 은, 보화 할 거 없이 다 모아놓고 성전에 필요한 모든 기구들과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고, 그뿐만 아니라 성전에서 섬길 사람들까지 다 준비해놨습니다. 레위 사람들로 약 삼만 팔천 명, 그중에서 이만 사천 명 정도는 성전 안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중에서 뭐 육천 명은 또 그 안에서 뭐 다른 뭐 재판이고 뭐 이런 재무 같은 거 보는 사람들, 또한 사천 명은 성전 문지기. 그중에 사천 명이 정말 대단한데요. 사천 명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하나님을 위해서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다윗이 뭘 만들었냐면 그 사람들에게 악기를 제작해서 다 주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악기를 그 사람들이 치는 겁니다. 여러분, 악기 제작까지 했다니까요. 왕이, 다윗이. 자기가 악기를 다 제작해서 이 비파, 수금, 뭐 지금 이런 거 악기를 제작했어요. 새로운 악기들. 이 악기들은 더 음악 뭐 풍성하게 들릴 거다 해서 여러 가지를 만든 거죠. 그리고 나눠준 겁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왕이 그렇게 한 왕이 있습니까? 뭐 악기만 다뤄도 대단한데 악기 다루는 건 뭐 다윗은 너무 잘하고요. 중요한 건 그 악기를 다 만들어서 또한 개발해서 그들에게 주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도록 했다라는 거죠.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런 사람입니다. 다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오늘날 말하면 성가대까지 정말 사천 명을 다 해가지고 구성을 다 해놨습니다. 꿈꾸는 건 무엇입니까? 이제 완성이죠. 정말 이제는 그, 그 사람들과 자신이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다 완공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찬양할 그걸 너무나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근데 그걸 못하게 하신 거죠, 하나님이. 얼마나 절망스럽고 자신의 꿈이 이루어지지 못한 거에서 낙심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공부를 계속을 해놨어요. 여러분이 공부를 정말 오랫동안 해왔는데 여러분에게 시험을 못 치게 한다. 하, 정말 너무나 힘들 겁니다. 제가 아는 분이 어, 정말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공부를 너무 많이 했는데 이제 사법고시를 보러 딱 앞에 가면 그 앞에서 너무 시력이 고도 근시라 너무 눈이 안 좋은데 안 보이는 거예요. 안경이 없으면 시험을 못 치는데 시험장 앞에서 안경이 꼭 깨지는 겁니다. 한 번 있을 줄 알았는데 그 다음번 시험에서 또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시험을 못 치는 겁니다. 공부는 정말 잘했어요. 공부는 잘해가지고 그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바로 신문까지 나왔어요. 그 정도로 아는 형이었는데 그렇게 공부를 잘했는데 그 형이 그렇게 시험을 못 보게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무슨, 무슨 뜻일까? 기도만 했죠. 그리고 나서 그 형이 이제 신학을 갔습니다. 신학을 가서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내가 나보고 신학을 하는가 보다 신학을 했습니다. 근데 공부를 너무 잘하니까 영어를 되게 잘해요. 늘 영어를 하다가 이 형이 이제 단기 선교를 나간 거죠. 단기 선교를 나가서 이제 거기서 단기 선교를 하는 가운데 미국 여자를 만났어요. 그 여자분이 계속 쫓아다녔나 봐요. 계속 마음에 든다고 자기랑 결혼하자고. 그 여자분이 사업가였나 봐요. 젊은데 젊은 여자 사업가. 그 정말 거기랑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갑자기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들려온 소식. 저는 그래서 목사님이 됐을 줄 알았어요. 근데 의사가 돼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왜? 아니 법대 공부해가지고 판사가 되려고 했을 때 하나님 못하게 하시고 신학 가게 하시더니 이제는 신학에서 목사가 되려고 했는데 이제는 갑자기 의사가 되게 하셔. 집안도 어려웠죠. 공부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업가 여자에게 결혼했기 때문에 뒤에서 이제 계속 보조를 해준 거죠. 그리고 결혼 이제 공부해서 의사가 된 거죠. 하나님이 생각지도 않게끔 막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이랬을 때 이제 우리는 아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이건데 이걸 못하게 하네. 좌절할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게 더욱더 여러분 멀리 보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앞만 보겠지만 하나님은 멀리 보지 않겠습니까? 나무를 심을 때 여러분 벌써부터 뿌리가 박히고 열매를 맺을 것까지 생각하면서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걸 이미지화 시키지는 못합니다. 근데 황무지 가운데서 아까 영상처럼 씨를 심는 남자, 숲을 보면서 심는 거죠. 자신은 못 봤을지 모릅니다. 그 숲을 제대로. 그러나 후손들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제대로 아름다운 숲을. 이처럼 우리의 삶이 준비한다고만 해서 그게 실패한 인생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처럼 준비하고 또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꿈이 좌절되었지만 다윗에게 더, 더욱더 좋은 것을 제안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꿈이 너한테서 못 이루어졌지만 네 자녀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이 오늘 본문 말씀이 뭐냐면 다윗이 자기 아들을 통해서 자기의 꿈을 이제 실현시킨 것에 대해서 더욱더 기뻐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아들에게 나는 못했지만 하나님이 너를 쓰신단다. 그러니까 아들아 어떻게 준비하라 하면서 말하는 겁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첫 번째 무슨 내용을 말하냐면 다윗은 선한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비전의 말은 자녀들의 천재성을 부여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비전의 메시지를 아들 솔로몬에게 전해줍니다. 구 절 말씀 보시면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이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선지자들의 입을 통해서 알게 하신 말씀입니다. 구 절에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평화, 평안하다, 조용하다 라는 단어를 다윗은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아들이 그렇게 평화의 왕이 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자기 아들에게 뭐, 무슨 말하고 있습니까? 선한 말, 좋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이렇게 쓸 거다. 아들아 이렇게 될 거야. 넌 앞으로 이런 왕이 될 거야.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릴 적에 자다가 부엌에서 항상 들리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그 소리는 뭐냐면 어머니가 기도하시는 기도 소리였습니다. 부엌에서 어머니가 새벽만 되면 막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어나서 시계를 보면 그때가 한 새벽 세네 시 항상 그랬습니다. 부엌에서 항상 기도를 하셨죠. 그 기도를 듣다 보면 어머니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아들, 착한 아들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쓰이, 쓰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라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요셉처럼. 근데 제가 주일학교 때 배웠던 그 요셉은 정말 대단한 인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그 대단한 인물이었냐? 그러진 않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어머니 그 기도를 계속 듣고 자랐어요. 중학교를 갔는데 좀 탈선의 길을 좀 걸었습니다. 친구들하고 갑자기 키가 너무 많이 커버렸어요. 앞에서 네 번째일 때가 좋았는데 갑자기 그 뒤로 다섯 번째로 가니까 키가 갑자기 칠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되니까 그때 중학교 때 확 크고 안 컸습니다. 근데 갑자기 키가 크니까 안 좋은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좀 탈선의 길을 좀 걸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중요한 게 어머니의 그 기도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는 거죠.
그 결과 나중에 중학교 졸업한 이후에 고등학교 가서 어머니의 기도처럼 정말 나도 요셉처럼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고, 중요한 거는 결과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부모의 선한 말이 자녀에게 어떠한 좋은 영향을 미치냐는 거죠. 잠언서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다음, 곧 다음 세대에게 선한 말을 많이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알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솔로몬은, 아니, 다윗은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 되신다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십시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네 아들에게, 아들이 이렇게 될 거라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근데 이것을, 이 내용을 다윗이 다시 솔로몬에게 다시 반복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너를 세상에 내 아들, 너 왕의 아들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아들, 이거 엄청 큰 거다. 하나님이 너를 아들 삼아 주시겠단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얼마나 감동입니까? 한 번은 수련회 때, 학생 수련회 때, 어, 중가, 중학생들, 뭐 고등학생들 보면 여름 뭐 수련회, 겨울 수련회 같은 거 합니다. 수련회 갔는데 한 학생 기도를 못해요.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을 하겠습니다 하고 기도하면 주여 주여 하든지, 또 기도하다가 애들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번 따라해봐. 하나님 아버지 하고 이렇게 기도 시작해야 하는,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 아버지로 시작해야 되는데 이 친구가 아버지라고 말을 못해요. 왜 너 아버지라고 말을 못해? 그러니까 아버지가 싫대요. 왜? 그랬더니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한테 맞고 자라고 안 좋은 그 이미지가 에, 박힌 거죠. 그래서 이 친구에게는 아버지라는 용어가 그냥 안 나오는 겁니다. 그 단어를 사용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있어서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기도해주고 기도해주다가 어, 그래도 다행히 수련회 마지막 날 울면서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그 친구의 입에서 아버지, 아버지를 연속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면서 우는 거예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만지심, 위로하심, 치료하심을 느낀 거죠. 그러면서 운 거죠.
육체의 아버지한테는 받아보지 그 못한 그 사랑을 하나님 아버지를 통해서 회복되어지고 그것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아, 아버지 품은 이런 거구나. 아버지의 사랑은 이런 거구나. 나는 받지 못했는데 이 아버지의 사랑은 정말 이렇게 큰 거였구나 하면서 감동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로 믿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이처럼 아버지로 하나님을 모시게 되는 것은 얼마나 큰 것입니까? 다윗이 자신이 왕이잖아요. 왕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아들이 왕의 아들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려지는 것이 더 하나님의 아들 왕 솔로몬이라고 불려지기를 더 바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할지 모릅니다. 아니에요. 무슨 하나님 아들 내 아들이지. 어? 그런데 우리는 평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괜찮습니다. 아닙니다. 저나 제 소식은 미천한 자이오니 이렇게 살다가 죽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이게 겸손 같지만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 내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붙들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소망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말씀으로 살아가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함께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길 바란다는 말을 다시 계속 말하거든요. 십일 절로 십삼 절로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 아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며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네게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그때 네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삼가 행하면 형통하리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사실 이 말씀이 길게 느껴지지만 마지막 십육 절까지 말씀이 다 하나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묻겠죠. 그럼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할 때 그 정답을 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모세를 통하여 주신 율법, 곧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테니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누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이게 누구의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중요한 것은 한 번도 땅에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한 것을 무조건 이루어 가십니다.
그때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불려지냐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불려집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브라함 때 약속하신 것을 이삭, 야곱을 지나서 야곱의 열두 아들, 나중에 요셉, 요셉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이백만 이상의 민족을 이루고 오늘 우리 집사님이 찬양한 대로 요게벳의 노래처럼 요게벳이라는 여자가 나중에 나일강에 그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 너무 핍박하니까 강가에 정말 요람을 띄웁니다. 그 요람이 뭐라고 말하냐면 방주하고 똑같다라고 말해요. 방주는 뭐가 없냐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조종키가 없습니다. 스스로 깃발로 바람을 받을 수도 없고 또한 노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방주는. 마찬가지로 갈대상자도 마찬가지죠. 노가 얘가 타가지고 얘가 저으면서 모세가 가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뭐에 맡기는 겁니다. 물의 흐름에 흘러간 대로 맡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맡긴 거죠. 여인이 맡긴 거죠. 누구에게요? 하나님께 그 자녀의 인생을 맡긴 것입니다. 그럼 모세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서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언제 약속한 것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아브라함 때 약속한 것이 나중에 사백삼십 년 그 세월이 훨씬 더 넘고 그 이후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는 것들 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요, 천년이 흘러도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언제인지는 모릅니다. 꼭 여러분 때 이루어야겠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우리는요, 우리 때 이루고 나면 성취를 하고 나잖아요. 꿈을 이루었다 하고 나면 교만해지기 쉽고 그 다음에 나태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꿈은 꼭 이루어야 하지만 제맛이 아니라 꿈은 그걸 위해서 달려갈 때 그 자체만으로도 기쁘지 않습니까? 뭔가 준비하면서 다윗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성전을 못 건축한다니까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지 않고 자신이 아닌 아들을 하나님이 사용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아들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시고 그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또한 계속 영원토록 다스리게 우리의 나의 이 후손들을 계속 하나님께 인도해 주신다는 이게 더 큰 일이 아닌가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나서 더욱더 이 전보다 더욱더 열심히 자기 생전에 죽을 때까지 준비했습니다. 무엇을요? 하나님 자녀가 앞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줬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냥 우리 세대 배불리 먹고 풍성하게 살다가 그냥 끝나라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서 희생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바로 다음 세대를 위한 준비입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다윗이 솔로몬을 위해서 정말 자신의 인생을 살아간 것처럼 마지막은 정말 그것만 가지고 산 것처럼 그것이 곧 실패한 삶이 아니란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의 꿈만 이루려는 그 옹졸한 생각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준비케 하시고 또한 여러분의 자녀, 그리고 여기서만 끝난 게 아니죠. 자녀 있으신 분들에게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음 세대들, 이 베니스를 살아, 베니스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또한 이곳에서 살고 있는 다음 한인, 한인으로 살아갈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어떠한 곳으로 우리가 물려줄 거냐는 것이죠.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게 정답인데요. 오늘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앞에 그들을 맡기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최대한 축복을 많이 해주시고 선한 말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이 세대가 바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돌아다니면서 우리 자녀들이 아니어도 이 주변에 젊은 청년들 있다면 그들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하나님이 너를 사용하길 바라신다. 그날 위해서 준비해라. 내가 너를 위해서 이처럼 기도하겠다. 그러면서 열심히 우리가 우리의 꿈을 다 이뤘으니까 끝이다라고 하지 말고 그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베니스 교회가 이처럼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며 기도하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